어, 로마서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어, 곧 예수를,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그리고 또한 우리, 우리 때문에 그가 우리에게 무엇을 의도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게 된다. 우리가 참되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그 주 예수, 그 예수를 그 살리신 것을 죽은 자들로부터, 죽은 자들로부터 그 주 예수를 살리신 것을, 살리신 주체는 하나님이에요. 뭐, 뭐, 다 아시겠죠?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아무런 목적 없이 이야기로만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목적을 가지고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이 말씀에는 하나님이 목적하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기록을 읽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말씀 속에 담아둔 의미는 무엇인가? 우리는 성경을 읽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은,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은 성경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전달하라는 그 뜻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성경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이 의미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야 합니다. 성경이 의미로 전달하는, 성경이 의미로 전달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읽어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마음을 읽지 못한다면 그것은 세상의 이야기책과 다를 바가 없이 되어버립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성경을 읽는 것은 성경 말씀이 무엇을 의도하고 있는지를 읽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파악하고 그 의미가 지시하는 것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의미를 행하는 자가 믿음의 사람이며 하나님의 역사를 세상에 드러낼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참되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의 그 주 예수를 그가 그 살리신 것을 예수를 그 살리신 것을 죽은 자들로부터 죽은 것 같은 아브라함과 없는 것 같은 사라의 몸에서 씨가 죽었고 그 경수가 끊어진 그런 거예요. 난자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죠. 뭐 그때까지, 그때 거기까지 생각 안 해도요. 이, 이 말씀 이해하시죠? 죽은 것 같은 아브라함과 없는 것 같은 사라의 몸에서 이삭이 출생했던 것과 같이 죽은 것 같은 우리의 몸에서도 하나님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자신을 맡기면 하나님의 넣, 넣어야겠네요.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그 영이 살아나게 됩니다. 이제 없는 것 같은 생영이 소생하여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게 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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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알아듣게 되어져요. 왜냐하면 생령이 들은 거니까 옛사람이 아니고 우리의 죽은 영혼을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 몸 안에 죽어있는 진실의 영이죠. 그리고 그리하여 생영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한 거죠. 이삭이 죽은 자들 같은 아브람과 사라에게서 출생했듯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어 장사되었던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자들 가운데 살아났던 것과 같이 우리의 거듭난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또한 하나님 앞에 죄로 인하여 죽은 자인 사람을 살려 거듭나게 하신 것도 이와 같은 내용들로 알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하나님 말씀의 기록입니다. 아, 또한 성경은 하나님 앞에 죄로 죽은 사람을 살려 거듭나게 하신 것도 같은 내용들로 알 수 있게 앞에서 앞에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과 같이 같은 내용으로 알 수 있게 있게 있도록 예. 있도록 하는 목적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십오 절요. 예수는 우리가 범한 것 때문에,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 사람은 넘겨졌다. 우리의 그 죄들 때문에. 예수님이죠. 그리고 그는 살아나게 되었다. 우리의 그 의를 위하여죠. 우리의 그 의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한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아, 나라를 세워 <laughs> 뭔 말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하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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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말이에요. 자기 <laughs> 자기 나라를 있네. 자기 나라를. 자기 나라를 세운 사람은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반역하여 자기 나라를 세운 죄인입니다. 맞죠? 그러므로 이미 하나님 앞에 죽은 자들입니다. 반역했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이삭을 출생하게 했듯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우리를 살리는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이는 이삭이 기쁨이요 웃음이듯 우리 또한 기쁨이요 웃음입니다. 만약 우리가 믿음으로 이와 같은 역사를 이룬다면 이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웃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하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죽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